와, 미국도 가을이 오네.
가을이에요?
가을인 것 같은데? 근데 여긴 나무가 없으니까 단풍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다, 그지?
얘네들이 어,
그냥 이대로 누래지는 거 아니에요?
그래?
노래지면 해야지.
<laughs> 겨울이야?
빨, 빨강 빨강 주황 아니고 그냥 누래짐.
어, 그렇게 되려나? 어, 겨울은 보내고 갈 거니까.
아, 한국 갔을 때,
아, 여기 차 많은 데네.
어우, 눈이야. 한국 갔을 때 많이 안 추워야 되는데.
와, 진짜 해는 강하다.
네.
진짜 가깝게, 가까운 것 같아. 한국이랑 확실히 다르다.
여기 생활에서,
어,
그러니까 온도는 그냥 적당한 것 같은데, 가장 큰 문제점은 너무 건조하다는 거고, 두 번째가 이제 밖에, 그러니까 딱 그, 해 떠 있는 한정에는 해가, 햇빛이 너무 세.
어. 아, 좀 건조해. 음,
그래서 다들 선글라스 쓰는 이유를 알겠어.
맞아, 맞아. 진짜 여기는 선글라스 써야 될 것 같아.
아우, 이 상태로 휴스턴을 갔다? 선글라스 안 끼고?
눈뽕이.
아, 근데 해가 뭐 뒤에 있거나 옆에 있으면 그나마 버틸만한데 진짜 이렇게 정면으로 갔다?
어.
와, 이거.
눈 다 베릴 것 같은데.
예. 근데 그렇게 좀 간 것 같더라고요.
아, 확실히 시,
유정기 오빠가 눈이 너무 아프다고.
시골 도로라서 길이 관리가 잘 안 돼 있다.
예.
와우.